오늘 본문의 말씀 일 절, 일 절부터 삼 절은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하늘에서 떨어진 별, 곧 무저갱의 열쇠를 받은 사단이 무저갱을 열어 그곳에서 빽빽한 연기와 더불어 전갈과 같이 고통을 가하는 권세를 가진 황충떼가 땅 위로 올라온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사 절부터 육 절에서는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않은 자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황충들에 의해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상황에서 다섯 달 동안 극심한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칠 절부터 십일 절은 재앙을 내리는 수단인 황충의 기이한 모습을 상징적으로 묘사하고 있으며 그들의 왕의 이름이 히브리 말로는 아바돈이고 헬라 말로는 아볼루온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끝으로 십이 절은 아직 남은 두 나팔 재앙에 대한 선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억해야 할 것은 사단의 세력도 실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에 보면 여기에 나오는 황충들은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란 사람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받았다라는 표현입니다. 사단이나 그에 속한 세력들이 지닌 권세와 능력은 치명적인 것이긴 하지만 그것은 그들 스스로의 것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또한 그들의 강력하고 치명적인 힘과 능력이 결국 하나님의 주권 아래 또 하나님의 허락하심 아래 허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단과 그에 속한 세력들은 제 아무리 강대하게 보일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드러내기 위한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사단에 속한, 사단과 그에게 속한 세력들 겉으로 보면 자기들의 능력으로 활동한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는 성도들을 구원하시고 또 불신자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용되는 도구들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점에서 볼 때 요한계시록은 성경의 그 어느 책보다 더 명확하게 사단의 세력의 정체를 밝혀줌으로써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영적 싸움을 위한 용기와 지혜를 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사단의 세력이 제 아무리 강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이를 결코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사단과 그에 속한 세상이 아무리 화려하게 보이고 위대해 보인다 할지라도 이를 부러워하거나 쫓아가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악의 세력이 막강해 보이고 위대해 보여도 그들의 끝은 파멸과 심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잠시 하나님의 뜻을 위해 도구로 사용되다가 결국 영원한 불못에 던져질 사단의 세력이 아니라 오직 영원히 살아계셔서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한 분만을 쫓고 섬겨야 하겠습니다. 잠시 이 땅에서는 환난을 당할지라도 하늘에서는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성도들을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하며 주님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할 것은 영혼을 지키는 일보다 더 중요하고 시급한 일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면 황충의 왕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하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 하면 아볼루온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아바돈이란 파괴, 멸망을 의미하는 것이고 아볼루온 또한 파괴자, 살인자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왕 무저갱의 사자는 곧 사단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단이란 대적자, 참소자라는 그 이름답게 하나님 앞에서 성도들을 참소하여 대적하는 동시에 또 성도들에게 직접적인 공격을 가하는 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도 이러한 사단의 부하들을 가리켜 절도요 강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서서 사도 요한은 이전에 네 가지 나팔 재앙을 통해 장차 있을 엄청난 자연세계의 파괴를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째 나팔을 불기 전에는 독수리 환상을 통해 앞선 네 가지 나팔 재앙과는 비교되지 않을 더 큰 재앙이 있을 것을 예고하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 다섯째 나팔을 통해 사단과 황충 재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땅이나 바다, 강과 또 산과 같은 자연의 파괴가 아무리 두려운 것이라 할지라도 사단과 그 휘하의 세력에 의한 인간의 영혼을 파괴하는 일이 훨씬 더 두려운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천하보다 귀한 것이 인간의 생명이며 그 생명의 핵심은 바로 인간의 마음과 영혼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무리 자연 만물이 잘 보존되고 깨끗하다 할지라도 인간의 마음과 영혼이 파괴되어 있다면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반면에 아무리 자연 환경이 파괴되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안에 거하고 있다면 여전히 소망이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도 이 시대를 바라보면 사람들은 환경이 파괴되는 것은 그토록 심각하게 생각하면서도 정작 가장 중요한 영혼이 파괴되는 것에는 무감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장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일에는 힘쓰면서 영혼을 살리고 지키는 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환경을 보호하는 일을 위해서는 그토록 열심히 법을 만들고 온 세계가 관심을 가지면서 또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는 몸에 좋다는 음식을 챙겨 먹고 또 열심히 운동하면서 정작 영혼을 구원하고 깨끗하게 할 복음의 진리에는 조금도 관심을 갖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시간을 들이고 또 물질을 들이고 열심히 힘쓰고 애쓰는 만큼 영혼의 거룩과 정결한 삶을 위해서 무엇을 드리고 있습니까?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는 자연을 보호하고 환경을 깨끗하게 하는 것, 그리고 육신의 건강을 지키고 유지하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보존하고 지키는 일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육신의 것보다 하늘의 신령한 것을 더 사모하고 육체적으로 어려운, 어려운 이들을 돕는 일과 더불어서 복음 전파하는 일에 더욱 힘써야 하겠습니다. 이를 기억하며 마지막 때에 육신의 일보다 영혼의 일을 우선하여 복음 안에 거하고 복음 전파에 힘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삶, 또 평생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요한계시록 구 장의 말씀을 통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어떠한 삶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며 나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사탄과 어둠의 세력들이 더 극심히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또 세상 가운데 많은 재앙으로 역사할지라도 그들이 역사하는 그 능력 또한 하나님께 받은 것이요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의 허락하심 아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사탄과 어둠의 세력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사탄과 어둠의 세력들을 쫓아 나아가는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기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지막 때에 깨어서 육신의 일보다 영혼의 일을 더 소중히 여기며 복음 안에 거하고 복음 전파에 힘씀으로 하나님의 영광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